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박성훈입니다. 현재 수도권과 충청, 경북 내륙을 중심으로 소나기가 내리고 있는데요. 비구름대가 점차 아래로 내려가며 오늘 늦은 오후까지 소나기가 지나겠습니다. 예상 강수량은 5에서 40mm가 되겠습니다. 남부지방의 하늘은 대체로 맑은 가운데 폭염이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광주, 전남과 영남지방, 제주에는 폭염경보가 발효되어 있고요. 전북, 충청, 수도권과 강원 곳곳으로도 새롭게 폭염주의보가 내려졌습니다. 광복절 연휴 동안 전국적으로 무더운 날씨가 예상되는 만큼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내일 날씨입니다. 중부지방 구름 많은 가운데 서울과 경기 북부, 강원 영서 북부는 흐려지겠습니다. 오늘 밤 열대야를 보이는 곳이 많겠고요. 내일 낮은 서울, 수원, 춘천 31도, 청주와 세종 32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동해안 지방의 하늘에는 구름이 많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25도 내외, 낮 기온은 31, 2도를 보이겠습니다. 남부지방은 계속해서 맑겠습니다. 전주, 대구 25도로 아침을 시작해서요. 내일 한낮 최고기온은 광주 33도, 대구 34도까지 치솟아 무덥겠습니다. 남해는 맑겠고 서해와 동해상에는 구름이 많겠습니다. 물결은 전해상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당분간 흐리거나 구름 많은 가운데 일요일에는 경기 북부와 강원 북부에 비 소식이 있고요. 다음 주 화요일과 수요일에는 내륙에 소나기가 지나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